안녕하세요. 솔향산행입니다. 예, 우리 구독자님 안녕하시죠? 계속되는 연휴로 우리 선생님들 잘 쉬고 계신가 모르겠습니다. <laughs> 산에도 가시면 좋은 난초도 좀 보시고, 또 이제 또 다른 일 때문에 이렇게 사업하시는 선생님들은 또 사업 대박도 좀 펑펑 나시고, 또 이제 휴가 가신 선생님들은 또 휴가를 잘 보내시고, 지금 서울이나 이쪽 서울, 대전, 강원 이쪽으로는 경기 이쪽에 보면은 비가 많이 와서 요즘에 고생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광주에는 이번 비가 몸지만 적시고 있습니다. 몸지만 적시고 있어서 생강근이 그렇게 펑펑 나오진 않고 있네요. 이제 제가 이제 뭐라고 말씀은 드리기 힘들으나 또 제가 가서 또 보지도 못하고 텔레비 뉴스로만 보고 안타까워만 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잘 복구가 빠른 시일 내에 잘 돼서 모두 다 건강하시고 잘 풀렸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오늘은 산행을 갔다 왔고, 여기에 이렇게 육종을 제가 이렇게 놨는데, 이건 제가 다 혼자 산책한 게 아니고 옆에 일행들하고 같이 산행을 한 겁니다. 산행을 해서 아주 땀으로 몇 감았습니다. <laughs> 엄청 더워요. 이쪽에는 아주 푹푹 찝니다. 예. 이제 오늘은 도라지, 제가 도라지를 한 15개 정도를 제가 오늘 채심했고, 채심이라고 해야 되나 캤다고 해야 되나 그렇습니다. 예. 산보고는 채심이라고 그러는데 이제 이 도라지 보고는 그냥 도라지 15개 정도 제가 오늘 <clears throat> 채란을 했습니다. 그리고 영지는 제가 올해 한 30개, 오늘 한 30개 정도 해서 쪘습니다. 쪄가지고 말려서 환을 내려고 이제 그 개를 빻아 가지고 환으로 해서 그냥 이렇게 먹으려면 씁니다. 쓰기 때문에 이제 환으로 먹으려고 제가 오늘 쪄서 바구니에다 널어놨어요. 예, 그래서 이제 전번 거하고 이제 오늘 거하고 하면은 한 50개 정도 되는데, 50개 뭐 환으로 해도 한 5개월은 먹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5, 6개월 그 정도만 먹여도 또 올 1년 또 잘 보내겠죠. <laughs> 그리고 제가 또 한 가지 이렇게 우리 선생님들 산에 가시면 도라지 도라지를 이렇게 이제 요즘에는 대가 다 꽃이 폈지요. 예. 꽃이 펴서 찾기도 좋습니다. 근데 걔네들을 뿌리만 가지고 대는 다 버리시는 것 같은데, 그 대도 버리지 말고 요즘에는 대에도 영양가가 많이 있어요. 뭐 저도 이 의학적으로는 <laughs> 공부를 많이 못했지만 이제 저도 이 삼을 캐러 다녀가면서 이제 기동량을 많이 했기 때문에 제가 그냥 한번 얘기해 보는 겁니다. 저는 이렇게 그 3.3일 안에 도라지 잎을 여기다가 이렇게 넣고 대추, 감초 몇 개 하고 또 이제 그 다른 약초 그리고 결명자하고 이렇게 넣어서 저렇게 푹 끓여서 이제 물을 먹으면 아주 맛이 좋습니다. 달짝지근 대추가 많이 넣으니까 대추 저기에다 한 40개 정도 넣거든요. 40알 정도 넣고 물은 한 3대, 물은 3대에다가 40알 정도 넣는데 거기다 결명자 또 한 주먹 넣고 눈도 좋아지라고 결명자도 한 주먹 넣고 푹 끓여서 먹으면 아주 저 맛이 무슨 맛이냐면 푸른 입이 향이 아주 푸른 냄새가 나면서 아주 좋습니다. 뭐 보리차 이런 거 옥수수 수염차는 옆에 따라오지도 못합니다. <laughs> 오늘 제가 쓸데없는 얘기만 하고 있고, 오늘 이제 제가 우리 구독자 선생님들 세 분하고 산행을 간 거를 오늘 여기다 한번 우리 경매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경매. 직구가도 제가 한번 직구가도 정해 보겠습니다. 그래야 또 댓글을 못 다시는 선생님들은 또 직구로도 가시고 해야 재미가 나겠지요. 예. 요즘에 택배가 또 뭐 한 2, 3일 동안 배달을 안 해서 조금 애로사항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월요일이니까 이제 화요일 날은 택배가 배송이 됩니다. 화요일 날은 택배가 배송되니까 먼저 보내신 분들 너무 걱정이 많으시겠 텐데 화요일 날 잘 받으셔서 이렇게 매내다리다가 좀 오랫동안 담궈 놓으시고 시원하게 오랫동안 담갔다가 또 살짝 말렸다 담갔다 한 두 번 정도 해서요. 두 번 정도 하셔야 걔네들이 물러지질 않습니다. 이 신화촉 같은 애들이 물러지지 않게 그렇게 하고, 지금 이제 여기에 보면 1번은 이 환엽개체인데 아주 재미난 난초라 제가 얘네들을 한번 올려보는 겁니다. 얘는 이렇게 보면 촉수가 지금 10월 신화가 3개를 받았죠. 3개 받았는데 형이 최고 큰 형이 약 한 7에서 8cm 정도 됩니다. 형이. 그리고 잎 옆면 폭 0.8 정도 나오겠네요. 0.8 정도 나오고, 자, 이렇게 보시면은 끝트리가 다 산반끼가 희끼디끼합니다. 산반끼가 희끼디끼하죠. 그리고 잎도 캉캉해요. 이렇게 보시는 바와 같이 잎을 캉캉해서 한번 키워 보실 만도 하고, 얘가 여기 가만 있어봐. 얘가 이쪽에 아닌데, 얘가 이쪽에 좀, 아, 얘가 아니고 그 옆이구나. 얘도 여기 두 개 요 같은 자리에서 나온 겁니까? 요 얘를 소개를 일단 해드리고, 이렇게 지금 얘는 정상에다 놓고 해놓은 겁니다. 예, 지금 정상에다 놓고 이렇게 보여드리고 있는 거니까 이렇게 끼가 보인다고만 제가 얘기할게요. 자, 이렇게 보면은 입에도 나사지도 살짝살짝 보이네요. 예. 제가 영상을 얘는 키우지를 않았습니다. 키우지 않고 정상에다 놓고 해놓은 거니까 잘 보시고 참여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 더 보여드릴게요. 예. 자, 얘는 이렇게 보시면 얘도 그 옆에서 같은 그 옆에서 같이 떴는데, 얘는 입을 한번 봐보세요. 입이 얘는 이렇게 보면은 올 신화촉이, 자, 봐보세요. 한 13mm, 15mm 가까이 됩니다. 이 폭 넓이가 13, 15mm 정도 가까이 돼요. 이렇게 발전을 했어요. 자, 그리고 자, 여기는 보면은 얘는 한 9mm 정도 되겠죠. 엄마 촉은 9mm, 엄마 촉은 9mm에 대해 꽃대를 달았습니다. 자, 여기 꽃대가 달았는데 한번 꽃대를 잘 판단을 하시기 바랍니다. 자, 꽃대가 동그래요. 꽃대가 퉁퉁하면서 동그랍니다. 다 그렇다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지금 산에서 이렇게 나오는 애들 드물어요. 제가 여기 꽃대 하나를 또 다른 거 서에서 꽃대 다른 걸 갖고 왔는데 봐보세요. 자, 얘는 꽃대가 쭉 올라왔죠. 얘는 꽃대입니다. 얘도 이렇게 쭉 올라왔는데 얘는 조금 끼가 보입니다. 끼가 보여요. 자, 그리고 잎도 이렇게 배불떼기 잎에 끼가 이렇게 보입니다. 끼가 이렇게 보이고, 제가 이런 얘기를 한번 이렇게, 제가 한 3개월 전인가 제가 한번 산반 단엽 18cm짜리를 산반 단엽 두 촉인가 세 촉짜리를 제가 한번 올린 적이 있어요. 올린 적이 있는데 걔가 판매가 안 됐습니다. 판매가 안 돼서 제가 한 촉을 떼고 하나에서 신화를 떼자마자 신화가 올랐어요. 신화가 올렸는데 걔가 5cm로 올라왔습니다. 그리고 또 그 옆에서 또 신화가 하나가 붙었는데 걔도 지금 현재 5cm 정도 됩니다. 완전 전면 산반으로 단엽으로 발전해 버렸어요. 그러니까 20cm짜리 난초가 이렇게 큰 20cm 난초가 이렇게 발전하는 거예요. 두 촉으로 두 촉이 나왔어요. 두 촉. 아주 전면 산반으로 나와서 제가 아주 대박 났습니다. <laughs> 제가 그때 개를 얼마에 올려놨냐면은 그때 세 촉에 촉당 그때 8만원 꼴인가 8만원 꼴인가가 올려놨을 겁니다. 8만원, 촉당 8만원 꼴. 382 23가에서 25만원인가 26만원 올려놓은 것 같은데 생각은 잘 안 나요. 그래서 저도 엊그저께 난실에 가서 개 보고 깜짝 놀란 이유가 그겁니다. 아, 갑자기 5cm로 줄어가지고 5cm 단엽으로 팽 돌아버리고 거기에 또 올 신화가 붙었는데 걔가 완전 전면 3번으로 환하게 돌아버렸습니다. 5cm 똑같아요. 형이나 동생이나 엄마죠, 엄마. 그렇게 발전을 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난초는 제가 모르긴 해도 난초는 한 조금 종자성이 보이면 한 3년 정도 배양을 해보시라는 겁니다. 3년 정도 그냥 갖다 버리시지 마시고 산에 돌려보내시지 마시고 잘 배양을 한 3년 자리만 있다고 하면, 자리만 넓다고 하면 그렇게 됩니다. 제가 그 난초를 제가 언제 시간 나면 한번 영상으로 담아서 한번 우리 선생님들 보여드리겠습니다. 어떻게 단엽으로 돌아갔는가, 18cm에서 어떻게 얘가 내려앉았는가. 이 난초라는 거는 모르는 겁니다. 끼만 보이면은 가능해요. 끼만 있으면은 가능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뭐 얘를 판매하려고 하는 게 아니고 그렇다 이겁니다. 자, 그리고 얘 꽃대가 달았으니까 자, 꽃대도 한번 이렇게 잘 보시고, 자, 여기 꽃대가 아주 이쁘게 달았어요, 얘도. 그리고 얘가 성깔이 있어요, 지금. 자, 이렇게 보시면 성깔이 팽팽 성깔이 있죠. <laughs> 성깔이 있는데 올 신화가 이렇게 한 10, 잎 넓이가 옆면 폭이 제가 아까 보여드렸죠. 자, 옆면 폭이, 자, 이게 엄지손가락입니다. 엄지손가락으로 이렇게 갖다 댔을 때 옆면 폭으로 봤을 때 13, 14 정도 나오겠죠. 13에서 14는 나옵니다. 이 정도로 발전했다는 겁니다. 그리고 지금 얘가 얼마나 더 클랑한가 몰랐는데 그렇게 쭉 빠지지는 않을 난초 같습니다. <laughs> 쭉 빠져서 엄마처럼 쭉 빠져나가지는 않을 것 같고. 자, 얘를 보세요. 아까 소개했네. 자, 얘를 보면 엄마 촉이 이렇게 됐죠. 엄마 촉이 이렇게 커요. 얘고 옆에서 떴다고 그랬죠. 얘고 이렇게 사춘입니다. 얘고 사춘. 근데 요 신화 보세요. 세 개가 올라왔는데 여기 형은 얼추 컸다고 봅니다. 형은 얼추 다 컸을 것 같은데 왜냐하면 떡잎장이 약간 이렇게 되고 떡잎장이 되고 얘들 뿌리가 아주 잘 내렸죠. 자, 이렇게 보시면 제가 지저분한 거 다 다듬었어요. 다듬어서 이렇게 심으시기 좋게 이렇게 조금 다듬었는데 손질 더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기부 쪽에 좀 훤하지요. 이렇게 보시면 자, 기부 쪽에 크나라고 그럴 수도 있고 또 훤할 수도 있고, 이제 그건 제가 뭐라고 얘기 않겠습니다. 뭐 소신개체다 뭐 이런 개체까지 설명은 제가 않고 그런 얘기했다 큰일 나니까, 자, 그냥 자, 이렇게 신화가 세 개가 올라오고 엄마 촉은 여기 한 촉이고 벌브가 하나 두 개 세 개 있어 하나는 두 개 올리고 하나는 엄마 여기 엄마 촉에서 하나를 올리게, 엄마 촉에 하나가 올린 애가 크죠. 건실합니다. 쌍둥이로 나온 애들은 좀 힘이 딸리죠. 엄마가 힘이 딸리니까 영양 공급을 좀 못해요. 그러니까 여기 하나씩 다른 게 정상인 것 같습니다. 신화도. 자, 이렇게 해서 두 카바 이렇게 해갖고 1번 두 카바가 얘 10,000원에 출발해서 10,000원에 출발해서 직구로 가시면은 10만원에 직구 10만원 하겠습니다. 직구가는 10만원. 1번 두 카바 직구가는 10만원. 자, 2번은 또 여기도 재미난 난초입니다. 얘도 자, 이렇게 보시면 벌브가 둘, 이 6개입니다. 벌브가 6개. 벌브가 6개고 이렇게 뿌리 상태는 그렇게 100%가 아닙니다. 예. 제가 자세히 보여드리는 겁니다. 이렇게 됐고, 자, 여기 지가 끼가 보이니까 얘를 가져왔는데, 자, 이렇게 보세요. 예. 여기 이제 타서 없어지고 했는데, 자, 이렇게 보시면 이쪽에로 이렇게 보시면 이쪽에 끼가 좀 이렇게 보이죠. 여기 끼가 보이고 가운데 속잎장에도 이렇게 끼가 보입니다. 병반처럼 이렇게 보이고 있어요, 솔직히. 자, 이렇게 뒤로도 보세요. 근데 뒤쪽으로 보면 병반은 아닙니다. 앞쪽은 햇빛을 강하게 받았고 뒤쪽은 햇빛을 그렇게 안 받았기 때문에 그렇게 병반으로는 꼭 판단 안 해도 된다고 될 것 같습니다. 신화를 이제 한번 받아봐야 하는데, 예, 그것은 제가 장담을 못하고 뭐 호피로나 서호반으로 나온다는 소리까지는 않고 그냥 그렇게 보였다. 그리고 얘 서인데요. 자, 얘는 서입니다. 이제 좀 맑은 서인데, 예, 자요, 이렇게 보시면 맑은 서입니다. 얘가 이렇게 맑은 서에 여기 꽃대를 하나 달고 여기 밑에 신화가 가을 신화를 하나 달고 있네요. 여기 보면 가을 신화 하나 달고 꽃대 달고 있고, 자, 이렇게 보시면은 서입니다. 서.
서가 두 촉에 꽃대 하나 있고, 얘가 여기서 떨어진 애입니다. 여기 떨어졌어요. 자, 지가 시끄다가 떨어졌는데 얘도 여기 꽃대인지 꽃대 같은 애, 얘도 꽃대 신화는 아닌 것 같고 꽃대 같은데 얘도 꽃대가 달고 여기 벌브가 둘, 네 개가 붙어 있네요. 벌브가 다섯 개, 다섯 개 이렇게 붙어 있어요. 자, 얘도 이렇게 보시면 얘도 섭니다. 조금 점이 많이 찍혔지요. 얘는 소독을 좀 단단히 해서요. 누가 가져가시든 소독은 이런 애들은 단단히 하셔야 됩니다. 예, 그래서 제가 보면은 이렇게 여기서 서에다가 얘 이렇게 반, 이렇게 반도 보이는 애, 이렇게 반도 보이는 애 하고 얘 떨어진 애하고 해서 세 개입니다. 이렇게 떨어진 애하고 세 개. 얘도 10,000원에 출발해서 10,000원에 출발해서 직구로는 6만원 하겠습니다. 직구가 6만원. 직구가 6만원 하겠습니다. 10,000원에 출발해서, 아이고 죄송합니다. 제가 전화가 울려서 지금 얘는 2번은 직구가 6만원, 1번은 직구가가 10만원입니다. 10,000원에 출발한 겁니다. 예. 자, 그러면 또 3번. 이게 3번인데요. 3번도 조금 재미난 난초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3번도 재미난데, 자, 여기 얘가 반이 드는 애가 이렇게 가운데 속립장이에요. 자, 이렇게 얘가 이렇게 속립장으로 반이 이렇게 들어있고, 또 이쪽에 이제 올 신화가 여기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 얘도 반을 물고 나오고 있습니다. 이쪽을 보시게 되면 얘가 이거 한 손으로 하려고 그러니까 좀 조금 어려운 게, 자, 이렇게 됐고, 이쪽 뒤로 봐도 이렇게 신화 쪽에 위쪽으로 이렇게 반이 들어있지요. 이렇게 이제 올 신화서부터는 반이 물고 나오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이쪽에는 약간의 뭐가 뜯어먹은 것 같기도 하고, 근데 이쪽에는 아무 이상이 없는데 이렇게 서반길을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clears throat> 여기에 이렇게 보시면은 요 속립장, 제가 얘기했죠. 여기 속립장, 얘가 속립장인데 속립장에 이렇게 반이 이렇게 그려졌습니다. 자, 여기 보세요.
얘가 이렇게 속잎장입니다. 이렇게 속잎장 반이 그려졌고, 그리고 얘가 제가 씻고다 얘가 부러졌어요. <laughs> 내가 씻고다가 얘가 부러졌는데, 얘가 어디서 떨어졌느냐면 여기서 떨어졌습니다. 이쪽에 반이 들은 데에서 아쉽게 얘가 떨어졌네요. 반이 들은 데서 아쉽게 떨어졌고, 이렇게 보시면 이쪽 신화에서는 반이 이렇게 들어 있습니다. 서반식으로 이렇게 들어있고, 얘하고 또 여기 환엽, 자, 환엽 잎 자, 이렇게 보시면 환엽 잎이 탱탱합니다. 잎이 뭐 얘는 뭐 얘기 뭐 손으로 흔들으나 안 흔들으나 탱탱하고, 자, 이렇게 탱탱해요. 그래서 얘는 두 카바, 이렇게 보면 3번, 3번은 두 카바입니다. 얘는 떨어졌으니까 소용없고요. 얘도 떨어져도 이렇게 반은 여기 3번 끼가 이렇게 보이죠. 이렇게 보시면 뺑 돌려 보시면 이렇게 반은 보이죠. 자, 이렇게 보이는데, 이제 얘가 커봤어야 되는데, 컸어야 엄마가 여기 가운데 쪽에 이렇게 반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엄마 쪽에 이렇게 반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한번 얘가 신화가 컸으면 좀 자세히 좀 알 건데 그렇지 못했고, 이쪽 신화만 커도 괜찮습니다. 이쪽 신화만 커도. 그리고 얘 갖다 심어 놓으면 금방 신화 또 받습니다. 이거 떨어진 쪽, 요 떨어진 데에서 얘가 여기 떨어졌죠. 여기 떨어진 데 옆에서 가을 신화 금방 올립니다. 예. 가을 신화는 금방 올려요. 얘도 꽃대가 있나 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예. 신화를 두 개 달아서 근력이 부딪혔, 아, 요 꽃대, 여기 꽃대 같은 게 하나 있네. 자, 여기 이렇게 보니까 얘 꽃대 같습니다. 요 속에, 아, 얘도 꽃대가 맞네요. 이렇게 보니까 여기, 자, 이렇게 보세요. 얘도 꽃대가 요 속에가 달려 있네요. 받으셔서 손질하실 때 잘 손질해서 이렇게 하시기 바랍니다. 얘도 3번도 10,000원에 출발해서, 예, 10,000원에 출발해 가지고, 3번은 10,000원에 출발해서 직구가는 40,000원만 하겠습니다. 직구가 40,000원. 3번 직구 40,000원. 3번 직구가 40,000원입니다. 예. 10,000원에 출발하셔서 선생님들이 보시고 가실 만큼만 가시면 돼요. 꼭 직구 안 하셔도 됩니다. 예. 제가 꼭 직구 해라고 직구 하는 거 아닙니다. 댓글 못 다시는 선생님들 직구로 전화 연락을 주시면 제가 직구라고 이렇게 얘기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4번 얼른 얼른 해야겠네요. 자, 4번. 자, 이렇게 솔잎난처럼 잎이 가늘어요.
세엽이죠. 자, 이렇게 보시면, 자, 엄마 촉이나 아들 촉이나, 자, 이렇게 보시면 엄마 촉이나 아들 촉이나 똑같아요. 엄마 촉이라고 여기 따지면 그렇죠. 얘는 작년 촉입니다. 큰 애는 작년 촉이고 여기 적은 애는 월촉입니다. 이렇게 월촉. 얘도 희끼리 끄트리가 거기 난초들이 다 희끼리끼 된 것 같습니다. 거기 난초들이, 자, 이렇게 보니까 희끼리끼 되네요. 이렇게. 근데 이제 또 신화는 받아봐야 하니까 그냥 그렇다고만 얘기하는 거니까 너무 믿지 마세요. <laughs> 제가 얘기하는 거 너무 믿지 마시고 그렇다고만 제가 말씀드리는 겁니다. 자, 벌브는 3개나 이렇게 달려 있으니까 신화는 이쪽에서 또 금방 금방 올릴 거고. 자, 그리고 자, 얘도 이렇게 동자묘예요. 동자묘고 환엽입니다. 환엽개체 이 끄트리가 이렇게 무뚝하고 이렇게 무뚝하고, 자, 이렇게 무뚝하죠. 자, 속잎장도 거의 다 빠졌습니다. 속잎장, 아, 이쪽에 하나 더 있구나. 이쪽에 속잎장 조금 더 커야 되겠네요. 한 2, 3cm 더 클 것으로 보입니다. 2cm나 3cm 더 클 거로 보여요. 속잎장이 조금 더 빠진다고 보면 2, 3cm 더 크겠죠. 자, 그리고 얘도 이렇게 보면 얘도 동자묘입니다. 이렇게 동자묘, 얘도 그 환엽개체 그 옆 뒤쪽에서 근방에서 산채됐다고 합니다. 이거 다 제가 산채한 게 아니에요. 자, 그리고 얘도 입변 스타일. 자, 이렇게 생강근 이렇게 있고 이렇게 입변 스타일입니다. 자, 잘 보여드려야죠. 자, 이렇게 입변 스타일. 그래서 4번은 둘, 셋, 니카바입니다. 이렇게 4번 니카바. 이렇게 4번은 니카바. 얘는 그냥 만원에 출발하겠습니다. 4번
조용히.
만원에 출발해서, 얘는 직구가를 얘는, 제가 직구로 가신다고 하면 35,000원 하겠습니다. 직구 35,000원. 35,000원.
35,000이 뭐예요?
직구를 35,000원으로 제가 이렇게 하겠습니다. 제가 또 5번, 5번은 다 동자묘입니다. 5번은 다 동자묘. 5번은 동자묘인데 이쁜 동자묘들이 많이 있어요. 여기는 다 밭자리 거라고 합니다. 자, 이렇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모양은 이렇게 갖춰진 모양 입변. 얘는 키가 약 한 5cm, 5cm의 연명폭은 0.45 정도 되겠네요. 0.45.
자, 얘도 동자묘고 고기 다 거기서 갖고 내라고 합니다. 예. 얘는 지가 산채 안 했어요. 예. 자, 이렇게 됐고, 또 얘는 아주, 아이고, 얘는 좋네요. 자, 얘는 이렇게 입이 너부족하니 입이 끝트리도 무뚝하고, 뭐 환엽으로는 무조건 뭐 <laughs> 단엽개체라고 하면은 또 그렇고, 환엽으로 가기는 아주 좋습니다. 자, 이 끝트리가 이렇게 무뚝하니까, 자, 여기 잘 보세요. 자, 이렇게 또, 자, 얘도 지금 신화가 엄마 촉은 조그만데, 올 아들 신화가 이렇게 잘 나왔어요. 아들 신화가 입변식으로 해서 배불떼기 입변식으로 해서 이렇게 나왔는데 모르겠습니다. 뭐로 갈란가는. 그래서 둘, 다섯 개체. 자, 이렇게 다섯 개체입니다. 얘들 5번 이렇게 다섯 개체. 얘도 10,000원에 출발해서, 얘도 10,000원에 출발해서 직구가 35,000원 하겠습니다. 35,000원. 얘도 다섯 개 35,000원. 자, 그리고 6번도 다 동자묘입니다. 자, 6번도 이렇게 보시면 변 좋죠. 이런 애들은 한 가닥 할 수도 있네요. <laughs> 야, 보니까 제가 보니까 한 가닥 할 수도 있어요. 예. 또 하나. 자, 얘도 입변이고, 얘도 이렇게 입변이고, 이렇게 좋습니다. 얘도 입변이고 좋고. 자, 얘는 엄마 촉이 이렇게 뭐가 이렇게 끊어 먹었는데, 이렇게 보시면 엄마 촉이 뭐를 끊어 먹었나 나사지도 보이네, 얘는. 자, 그리고 올 신화가 아주, 아이고, 올 신화가 이렇게 나와 버렸네요. 자, 자세히 보세요. 자, 얘를 잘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동자묘에, 이렇게 생강근이죠. 동자묘에, 자, 올 신화가 아주 변을 갖췄네요. 자, 여기 잘 보세요. 제가 얘 영상을 올리지 않고 그대로 보여드리는 겁니다. 생긴 대로요. 예. 그 나중에 받으셔도 얘는 후회 없습니다. 자, 이렇게 보셔도 나사지가, 영상을 키우면 나사지가 보이는데, 얘는 영상을 조그맣게 했어도 이렇게 나사지까지도 보이네, 얘는. 자, 그렇다고 다 단엽이라는 소리는 아니에요. 자, 얘도 그 밭자리에서 다 고기고기서 가져온 애라고 하니까, 자, 이렇게, 자, 뿌리는 이렇게 됐어요. 생강근에. 자, 올 촉은 이렇게 나왔어요. 생강근 촉. 자, 이렇게 잘 보세요. 예.
자, 얘도 동자묘에 자, 이 변을 잘 보시고 또 <laughs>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래서 둘, 넷, 다섯 개, 6번 다섯 개, 예, 6번 다섯 개 10,000원에 출발해서 얘는 직구가 50,000원입니다. 예, 직구 50,000원. 예, 이렇게 해서 6번은 직구가 50,000원. 자, 이렇게 해서 다 맞췄습니다. 1번서부터 6번 오늘 6가바. 우리 선생님들이 예, 항시 늘 건강하시고 연휴를 잘 보내시고 산에 가시면 또 대박도 좀 한 번씩 내시고 또 이렇게 사업 번창하셔서 잘 되시기 바랍니다. 우리 선생님들 늘 건강하시고 행복한 시간 되시고 궁금한 점 있으면 010-2880-5473입니다. 그러면 여기서 맞추는 걸 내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